안녕하세요. 베트남 하노이에 살고 있는 Good Chi입니다. 팔월 이십오일 베트남 신규 코로나 확진자 수는 만 이천구십삼 건이며 그중 호치민 오천이백구십사 건, 빈즈엉 사천백이십구 건, 하노이 구십육 건, 다낭 백육십이 건입니다. 하노이시 인민위원회 위원장은 팔월 이십오일 아침 타잉수원 지역의 의료봉쇄 지역을 방문하는 자리에서 봉쇄 지역의 모든 사람들을 코로나십구 검사 대상으로 지정해 샘플을 채취하도록 지시했으며, 만약 방역당국의 검사 요청에 불응하면 집중격리지역으로 보내도록 요청했다고 합니다. 또한 인민위원장은 봉쇄지역에 대한 이동 통제도 강력하게 시행하도록 요청하고 지역 주민들의 건강 상태를 면밀하게 모니터링하도록 요청했다고 합니다. 인민위원장과 함께 이동한 하노이시 경찰 관계자는 봉쇄지역의 전염병 예방 조치가 아직까지 철저하게 이행되지 않는 것으로 보인다고 밝히며 봉쇄지역 사람들이 아직도 집 밖으로 이동하는 등에 대한 대응에도 문제가 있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이에 따라 지역 방역당국은 대상 지역에 대한 순찰을 강화하고 확성기를 통해 홍보하고 위반 시 엄격하게 처벌해야 한다고 강조한 것으로 알려졌다고 합니다. 하노이시에서는 약 삼십 일 이상 강화된 거리두기를 시행하고 있지만 아직까지 하루 평균 확진자는 오십 명 안팎에 머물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하노이시 당위원회 서기장은 남들보다 빠르게 코로나십구 백신을 접종받기 위해 별도로 대금을 지불한 사례에 대해 철저한 조사를 요청했다고 합니다. 하노이시 바딘 지역에서 일부 시민들이 백신을 조기에 접종하기 위해 뒷돈을 지불하면서 지역 당국자의 직인이 찍혀있는 백지 형태의 백신 접종 이용권을 받아 남들보다 빠르게 접종하는 사례가 발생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이에 대한 조사를 지시한 것으로 알려졌다고 합니다. 또한 각 기관들은 무료 백신 접종 정책을 악용하지 않도록 주의를 요청했으며, 이러한 위반에 관여한 것으로 확인된 공무원 및 보조 요원들은 법적 규정에 따른 징계 및 엄중한 조치가 취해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팔월 이십오일 아침부터 호치민시에서는 공문 이팔공공 호에 따라 통행증을 확인하고 각 검문소에서 경찰과 군인들이 동원되어 서류를 검사하고 이동을 통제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대부분의 거리에서는 차량 통행이 거의 없어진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호치민시는 팔월 이십삼일부터 있는 곳에서 그대로 규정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호치민시 당국에서는 다수의 수출 업체들에게 경찰이 상공업청에서 발급한 새로운 통행증을 요구해 업체들은 큰 혼란을 빚고 있다고 합니다. 애플 관련 전자부품을 생산하는 업체에 따르면 현재 현장 삼을 시행하고 있지만 새로운 통행증을 발급받지 못해 직원들이 부품 납품 또는 수입 절차를 밟을 수 없다고 합니다. 해당 기업 관계자는 어제부터 오늘 오전까지 검문소에서는 경찰에서 발급해준 큐알코드가 찍힌 통행증을 요구했다며 당국에 문의한 결과 수출입과 관련된 직원의 최대 십 퍼센트 정도까지의 명부만 처리하고 있다고 언급했다고 합니다. 하루 수백 개의 화물에 두 명의 직원만 업무 처리를 할 수 있도록 한다면 매우 곤란한 상황이 벌어질 것이라고 언급했으며 거래처들에게 수천만 달러의 계약금을 보상해 주어야 하므로 철강협회, 섬유협회 등 일부 기업들도 최근 새로운 통행증 발급과 관련된 문제 해결을 호소하는 공문을 호치민시 인민위원회에 보냈다고 합니다. 구체적으로 통행 허가된 코드 십이에 속하는 그룹인 식품, 장비, 의료용품 공급업체 배달원, 식품 생산원 등과 호치민 공무원이 발급한 물품의 수출입 관련 업무를 담당하는 쓰리디 코드를 가지고 있는 업체들에게는 통행증을 발급해달라고 요청했다고 합니다. 팔월 이십삼일 이전에도 호치민시 인민위원회 부의장은 사회적 거리두기를 수행하는 동안 유통이 허용되는 대상자 리스트에 대한 통제를 강화한 몇 가지 사항을 보완한 수정안을 발표했다고 합니다.